예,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하나님 아니 염려거리가 생겨도요, 마치 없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늘 우선순위로 두겠다는 거예요. 그리고 둬야 된다는 거죠. 뭔 일이 생길 때 그게 어떤 일이든 그거는 일단 나중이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를 먼저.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상수가 있다는 거예요. 상수, 변수, 상수, 수학으로 보자면 그 상수가 뭐예요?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한 지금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게 늘 상수인 거예요. 이쪽이 변수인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이게 상수야. 예? 돈과 관련돼 있으면 이거부터 먼저 다 챙겨요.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변수야. 아, 내가 물질이 해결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도 했다가 안 감당하기도 했다가 조금 감당하기도 했다가 대충 감당하기도 했다가 그러면 안 된다.